이 그림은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대한민국 문인화 대전에서 입상받은 그림이에요. 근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사실 이게 먹으로만 꽃을 표현하는 게 실은 쉽지가 너무 어려워서 꼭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첫 번으로 대한민국 문인화 대전에 나가서 입선을 됐어요. 예.
그게 이 작품이에요?
네, 예.
어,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것.
여기는 대한민국 서도대전에서 어, 특선을 해서 서울 여기 예술의 전당에 한번 걸렸다가 온 작품입니다.
그 다음.
얘도 이 년 전에, 얘는 그냥 바닷속을 그려본 거고요. 얘네들 눈들을 그린 이렇게 보니까 서로가 의논하는 같은 기분이 들어서 우리 어디로 갈까냐 하는 글을 그냥 막연하게 써봤어요.
그 다음.
그다음에 동백꽃, 항상 동백꽃을 그리면은 저희 친정 어머니가 동백꽃을 너무 좋아하고 동백 노래도 너무 했어서 이게 옛 추억을 더듬으면서 동백꽃을 그린 겁니다.
그 다음.
그다음에 여기는 실국화, 실국화 그리는 거를 좋아해서 여기서도 그리고 저기도 실국화 그리고. 감사합니다.
본인 소개 조금 해주세요.
음, 저는 예랑 김문숙이라고 하고, 어, 이천구 년도인가 백악기 선생님으로부터 문인화를 꽃놀림을 시작했고, 어, 너무 선생님한테 많은 거를 잘 배우고, 원래대로, 원래 제가 어릴 적부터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언젠가는 꼭 배우고 싶었던 건데, 잘 선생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된 것을 항상 그림 그릴 적마다 우리 선생님이 생각이 납니다.
음.
지금 같이 안 계시지만 한국으로 가셨어요.
근데 지금 이 행사가 지금 중간에 좀 안 하셨죠?
아, 안 했죠. 어, 코비드 때문에도 전시를 못 가진 예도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바쁜 게 매년 여러 군데 한국에다, 어, 그림들을 제출해서 거기서 입선이 되고 특선이 되고 삼체상이 되고 그래서 그냥 거기에 바빠서 지냈습니다.
음.
예, 그림은 지금은 한 제가 세 군데 나가서 그림을 가르치는, 좀 전에 그 학생들이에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 그분들이? 예, 예.
여섯 개 학생.
어떻게 지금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어, 첫 번에는 평생대학이라고 우리 돌아 평생대학에 일주일에 한 번 가르치고, 그다음에 또 다른 그룹에도 또, 또 여기 여덟 세 군데 나가고 조금 바쁜 거.
바쁘시네. 예, 고맙습니다. 예.
네.